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사무엘서 앞에 본문을 묵상하며 보았던 것처럼 사울이 백성들의 여론을 따랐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왕위에서 버리셨다면 다윗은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고 있죠. 이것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리더로서의 다윗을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볼 수 있죠. 그는 사울에게 쫓기는 처지에도 불구하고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에 나섭니다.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이 해야 할 일을 지금 사울이 아니라 다윗이 하고 있죠. 지금 진정한 왕은 다윗입니다. 사울은 늘 상황을 자신이 유리한 대로 해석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다. 그는 다윗을 하나님이 자기 손에 넘기셨다고 해석하죠. 하지만 사무엘서의 저자는 정확하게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셨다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다윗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넘겨주지 않으신다면 사울은 광야의 모든 곳을 샅샅이 찾아다닌다고 해도 다윗을 찾을 수 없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순종해서 움직이는 다윗을 사울은 결코 붙잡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보면 사울은 지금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싸움은 하나님을 대적해서 싸우는 싸움이잖아요. 누가 봐도 사울은 무모한 도전을 하고 있죠. 전혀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으면서 상황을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즐거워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질문해 볼까요? 나는 어떻습니까? 사울처럼 살고 싶어 하지 않지요. 그러면서도 상황을 나에게 유리하게 해석하며 자신만만해하는 사울의 실수를 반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는다면, 내 상황을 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묻지 않는다면 나도 사울처럼 생각하고 선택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윗이 자기 뜻대로 인생의 고난의 시간을 보내지 않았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시죠. 오히려 이제 지는 해가 되어버린 사울이야말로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판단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자기 마음대로 보낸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복해서 이 사무엘서의 원독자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세우신 진정한 왕을 분별하고 선택해라 라고 묻고 계시죠. 누가 봐도 하나님의 인도함은 다윗에게 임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사울은 아직도 이 사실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벗어나고 있죠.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오늘 내가 하는 선택, 이 한 주간 내가 계획하고 있는 일은 하나님께 묻고 시작하는 일입니까? 아니면 내 생각대로 선택하고 결정한 일입니까?